오늘은 제가 사랑 시리즈를 계속 하려고 하다가 새벽 기도하는데 설교 제목을 바꿨어요. 오늘은 확신, 확신. 왜 다음 주에 우리가 새생명 축제가 있으니까 최소한 200명 이상 올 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laughs> 또 이번 주에 또 만나서 권면해서 데려오기 위해서 확신이 없으면 안 돼요. 확신이 있으면 되지만 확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들이 두 가지를 하기를 원하셔요. 첫째는 생명을 얻기를 원하셔요. 두 번째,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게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모든 인생이 두 가지를 얻기를 원하는 게 첫 번째 생명입니다. 여기서 생명이 뭐냐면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거라. 그게 첫 번째 구원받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사느냐면 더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따라합시다. 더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서 더를 강조하셨어요. 예수 믿기 전보다 더 잘 되고 더 풀리고 성공도 하고 건강도 하고 기쁨이 넘치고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은 받았는데 예수 믿기 전하고 똑같으면 안 되지요. 그래서 더 풍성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기 전보다 더 잘 되거라, 더 건강하거라, 더 행복하게 살거라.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의 뜻이요 주님이 원하시는 소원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비유할 수가 있어요. 저를 잘 보세요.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쭉쭉쭉쭉 성장합니다. 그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면 나무가 성장하고 열매 맺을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다른 요소가 아니잖아요. 뿌리를 땅에 깊이 내려야 합니다. 깊이 깊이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영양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럼 성장하죠. 열매 맺죠. 뿌리입니다. 문제는 뿌리입니다. 그 뿌리를 다른 말로 말하면 확신입니다. 신앙생활, 여러분 교회 왔다 갔다 예배 드려요. 그래도 좋지요. 안 하는 것보다 훨씬 좋지요. 그러나 풍성한 삶을 살 수 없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 풍성한 삶, 더 잘 되는 역사, 더 행복한 역사, 더 좋은 역사, 더 좋은 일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성취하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라, 확신하라. 확신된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여기 보십시오. 모든 디모데, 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건데 디모데는 저와 여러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들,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배우라. 뭘 배우라는 건 성경을 배우는 거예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 성경을 지식이 됩니다. 이론이 됩니다. 그냥 신학이 됩니다. 그러면 힘이 없습니다. 그 배운 바 이론이 가슴 밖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 확신입니다. 그걸 확실하게 부여잡는 겁니다. 아멘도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확실히 이루어집니다. 아멘, 아멘. 그렇고 말고요. 아멘. 마음속에 요동이 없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십니다. 그 말씀대로 인도하며 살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현실로 열매 맺게 하십니다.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배우기만 하지 말고 확신하라. 믿고 또 믿어라. 할렐루야. 더 기가 막힌 말을 하잖아요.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골로새서 2장 6절에 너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느냐? 여러분에게 또 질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시여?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했습니까? 주인으로 영접했습니까? 한 번만 영접하지 말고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주인, 로드, 나의 왕, 나의 책임자, 나를 책임져 주실 분으로 확실히 믿는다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믿음을 뿌리를 내려라. 뿌리를 박게 하라. 뿌리를 박게 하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믿음을 굳세게 하라. 그리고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고 말씀하셨으니 한번 읽어볼까요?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 잘 보십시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뭐를 베려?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 나를 책임져 주시는 보호자고 책임져 주시는 주인으로 믿는 믿음이 마음속 깊이 뿌리를 내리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굳세게 되기를 원합니다. 확신이 넘치길 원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주인 되시기에 입술로 고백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확신이 넘치면 얼굴이 밝아져요. 마음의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넘쳐요. 자신감 있게 힘있게 살 수가 있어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믿음만 있으면, 확신만 있으면 모든 걸 할 수가 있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 8장 38절의 첫 부분에 확신하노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가장 크게 쓰임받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확신한다. 내가 확신한다. 확신한다는 건 뭐예요? 굳세게 믿는다. 조금도 요동하지 않는다. 확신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뭐를 확신합니까? 맨 끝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자가 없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는 건 뭐예요? 나를 제일로 좋아할 뿐만 아니라 나의 필요한 것도 채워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필요한 것을 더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바로 내가 믿는 하나님, 누가 그 사랑에서 끊을 자 없다. 나는 이 사랑을 확신한다. 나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후원자가 되시고 공급자가 되시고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더 놀란 말을 보실까요? 거기 확신한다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망과 생명이 뭐예요? 죽음과 사느냐 죽느냐 기로가 있을 자도 나는 확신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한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걸 믿는다. 할렐루야. 또 이야기합니다. 천사들이나 권세자, 어떤 천사들 굉장한 힘이 있죠. 권세자리죠. 힘 있는 사람이 나한테 막 협박해. 너까지 게 뭐해? 너는 아무것도 못해. 그렇게 막 나한테 막 손가락질하고 그냥 여러 가지 잘못된 부정적인 이야기했어도 끄떡하지 않. 나는 확신한다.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신다. 또 이야기할까요? 현재일이나 장래일, 현재일 장래일, 앞으로 말이야 갈 길이 깜깜해. 그래도 어떻게 해요? 앞길이 막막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나는 확신한다. 하나님께서 나의 앞길을 인도할 것을 믿는다. 나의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믿는다. 또 마지막 뭐라고 이야기하죠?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랬습니다. 높음과 깊음이 뭘까요? 인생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굴곡이 많아요. 아무리 굴곡이 있어도 끄떡없다. 나는 확신한다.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을 나는 믿는다. 나는 절대 잘못되지 않는다. 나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책임져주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공급자가 되신다. 도와주신다. 인도자가 되신다. 이야, 사도 바울이 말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끄떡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고 자신 있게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확신이 있었어요. 무슨 확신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음을 믿었단 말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풍성한 삶, 이전보다 더 나은 삶, 은혜가 넘치는 삶, 기적적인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섯 가지 확신을 해야 해요. 따라합시다. 구원의 확신, 사죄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 인도의 확신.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잘 들으십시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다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 된 거예요. 죄인은 하나님 자녀가 못 돼요. 죄를 용서받아야 해요. 죄 용서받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잘 들어요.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됩니다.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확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확신이 구원의 확신이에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예수 믿는 최성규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구원의 확신은 뭐예요? 예수 믿는 나는 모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하는 건 뭐냐? 따라합시다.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모든 저주에서 해방된 자가 되었습니다. 과정 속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해피엔드로 끝날 거예요. 반드시 잘 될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될 거예요. 천국도 내 거예요. 이게 구원 확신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상속자다. 두 번째, 시간이 없으니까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사죄의 확신. 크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사죄의 확신. 이 사죄는 죄를 다 용서받았다 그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 됐어요. 상속자가 됐어요. 하나님의 왕자가 되고 공주가 됐어요. 이 땅에 살아요. 이 땅이 말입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사탄 마귀가 계속 유혹하잖아요. 나의 어떤 연약함이 있잖아요. 쓰러지잖아요. 죄 짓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야기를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죄를 지으면 또 죄 짓잖아요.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또 죄인으로 돌아갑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까? 이거 잘 이야기해요. 안 푼 걸로 이야기하면 안 돼. 똑바로 이야기하셔야 해. <laughs> 다시 이야기해요. 내가 구원받았어. 내가 예수 믿어. 죄 용서받았어. 하나님의 자녀 됐어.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왕자가 되고 공주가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 또 하루하루 살다 보니까 화도 내고, 아까 뭐 분노 내지 말라고 했는데 분노도 내고 싸움박질도 하고, 아유 안 하려고 했는데 거짓말도 하고 못된 짓도 하고 쓰러지고 자빠져. 그러면 죄 지으면, 구원받은 내가 죄 지으면 옛날처럼 죄인으로 돌아갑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할까요? 시작!
어떻게 그렇게 당당해? 그래서 확신 가지라고 했잖아. <laughs> 확신이죠. 자, 정말이에요. 이게 바로 사죄. 나는 구원받은 나는, 예수 믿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또 죄 지을 수 있다. 그러나 죄를 져도 죄인으로 돌아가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다. 그걸 확신하는 거야. 로마서 8장 1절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시작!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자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또 살면서 죄 지을 수 있어요. 일부러 죄 지으면 안 되고 나도 모르게 죄 짓는 거예요. 연약해서 나도 모르게 상처가 있어서 막 분노하고 말이야, 싸움박질하고. 저도 그래요. 그냥 싸움박질해도 괜찮아요. <laughs> 하여튼 죄 짓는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또 죄 져도 정죄하지 않고 너 죄인이야. 너 죄인으로 돌아가. 그러지 않고 어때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게 뭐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죄 져도 어떻게 해요? 죄인으로 돌아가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신다. 히브리서 10장 14절 말씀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 시작.
된 것을 한 번도 자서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가 거룩하게 되죠. 거룩하게만 죄 용서받, 예수 믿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가 거룩한 거예요. 그러면 거룩한 죄, 하나님 자녀된 가 또 죄 안 져요? 지을 수 있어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나도 모르게 죄 지어요. 그러면 죄 져도 어떻게 성경 말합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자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영원히, 크게 한번 따라하세요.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영원히 온전이라고 하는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한다 그거예요. 영원히 의인으로 인정한다 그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죄져도 죄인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에서 취소가 안 된다. 죄 짓는다고 해서 죄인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그걸 보고 더 가슴 아파해요. 더 기도해줘. 진짜 훌륭한 어머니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자녀가 잘못했으니 이놈 새끼 일로 와 막 매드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같이 느껴주는 거야. 잘해봐. 더 사랑해주고 더 너는 내 자녀야. 잘할 수 있어. 자기의 자녀로 인정하면 애가 변화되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영원히 온전케 하셨습니다. 따라합시다. 사죄의 확신, 죄 용서받은 확신, 죄에서 다 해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기도응답의 확신.
저를 잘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 천지 차이야. 내가 예수 믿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 됐어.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뭐가 됐어요? 아버지. 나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 그러면 자녀가 아버지한테 구할 수 있어요? 있어요? 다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자녀가 말입니다. 여러분 난 자녀들이, 아들, 딸들이 필요한 거 있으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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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이것 좀 사주세요. 이것 사서 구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며, 하나님의 자녀라며, 하나님의 자녀가 영적인 아버지한테 당당히 구할 수 있지요. 기도 응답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 아버지 앞에 무엇이든지 구하도 응답 주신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이거 하십시오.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 사람 찾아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 구하려고 하지, 물론 때로는 가야죠. 그러나 먼저 영적인 아버지께 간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응답 주십니다. 성경 읽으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말씀하셨잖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너희들은 나의 자녀다. 자녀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처럼 너희는 나한테 구하라. 여기 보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면 시행하리라. 아이고, 이것은 너무 어려워요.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하고서 자기 생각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며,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며, 생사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라며, 그분이 당신의 아버지라며요. 아버지께 좀 구하십시다. 성경이 이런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 보니까 너희가 얻지 못하면, 너희가 하나님 앞에 얻지 못하면, 좋은 걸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요. 그랬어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마음껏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시행하. 이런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좀 표현할게요. 하나님은 너무 똑똑하셔. 우리 수준을 너무너무 잘 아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볼 때, 아, 이거 너무 어렵다, 힘들다, 왜 이런 어려움을 나한테 주나? 그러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어서 하나님은 똑똑하셔서 적절하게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아, 내 수준을 인정하는구나, 내 수준이 이 정도 됐구나 하고서 믿음으로 전진하고 확신하고 전진하고 나가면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의 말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읽겠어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다 같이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승리 확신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기 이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핵심의 말씀은 중간 부분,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믿음직하다, 똑똑하시다, 내 수준을 너무너무 잘 아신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한테 고난을 주고 어려움을 줄지라도 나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충분히 치를 수 있는 것만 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수준에 맞게 시험을 주십니다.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 이게 너무 큰 문제야. 아니야. 하나님은 감당할 수 있어서 그 문제를 주신 거야. 하나님 말씀 의지하십시오. 확신하십시오. 그리고 시험과 한번 싸워보십시오. 능히 해결되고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시험아 와라. 시험아 와라. 내가 이겨놓고 싸운다. 이겨놓고 싸우는 게 뭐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할 걸 주셔. 그냥 극복할 걸 주셔. 극복 못하고 승리 못할 걸 주지도 않아. 그래서 이 약속을 믿고 확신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고난아 와라. 내가 이겨놓고 싸우리라. 이겨놓고 싸우리라. 따라합시다. 성도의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고난을 고난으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능히 감당케 하셔. 저는 이 성전 지으면서 42번이 어려움이 있어. 요즘에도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괜찮아요. 반드시 해결될 거 난 믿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마지막 다섯 번째, 가슴 펴시고 이제 마지막까지 왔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인도의 확신. 인도의 확신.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해요. 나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느니라. 알파는 뭐예요? 처음과 나중이 되는 거예요. 역사를 다 주장하시고 미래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 그러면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일진데 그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셔서 미래, 인도는 미래 것은 아니에요. 미래 가장 좋은 길로, 올바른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다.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지금 어렵고 힘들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것을 다 통과해가지고 가장 좋은 길로, 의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너희의 목자고 너희들은 나의 양이니라. 성경을 보면 참 인간을 말입니다. 비유할 게 많이 있을 것인데 양으로 다 비유해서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너희 양을 위해서 죽으러 왔느니라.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이 목자라고 하고 자기는 양이라고 해서 나는 양이올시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목자는 무슨 책임이 있어요? 양을 졸졸졸졸 인도해야 해요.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인도의 확신 갖기를 바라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고 좋으신 나의 아버지기에 미래를까지 아시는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미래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의 모든 길을 의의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최후에 웃는 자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 이야기 옳습니다. 이 말씀을 부여잡고 확신하고 요동하지 않고 아멘, 아멘. 약간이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여 다시 부여잡습니다. 아멘. 구원의 확신, 사죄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 인도의 확신. 나는 행복자입니다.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라고 외칠 수 있는, 그래서 풍성한 삶, 더 잘되는 역사, 더 행복한 역사 이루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